얘들아, 안 좋은 추억은 잊어야 돼. 야, 선생님이 이십 대 때 다섯 번 까인 거 기억해 못해? 하죠? <laughs> 이런 거 다 잊어야 돼. 꿈에도 나와. 꿈에도. 어, 꿈에도 나옵니다. 선생님 옛날에 한번 얘기했나요? 그 어떤 여학생 같은 경우는 나를 그 이렇게 헤어지자고 통보할 때 내가 잘못했어, 백 퍼센트. 에, 나쁜 남자 스타일이었거든, 그때. <laughs> 아, 진짜 뭘 모르네. 나 많이 나빠. 그래가지고 <laughs> 그랬다가 화가 많이 나셔가지고 그, 그 친구는 이제 직업 활동을 하셨고 나는 공부 활동을 하셨는데 그분이 이제 아니 무슨 증권사에서 상무 비서님이셨어. 어, 군대 갔다 사귀신 분이니까. 근데 이제 이분이 나를 여의도로 불렀어, 본사 앞으로. 예, 그래가지고 한번 얘기해 준 적 있을 거야. 그 증권사와 증권사 건물 높은 빌딩 사이에 그 실외기 돌아가는 거 있었다 그랬잖아. 실외기. 에어컨 실외기. 예, 소리 크잖아, 뜨겁고. 근데 그 여학생이 화가 많이 나갖고 나한테 그랬어. 이건 그 여학생의 표현이야. 어, 알았지? 내가 어떤 그 이런 말을 즐겨하는 게 아닙니다. 음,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했습니다. 일로 와봐. 아, 그, 아, 그 친구 말이에요. 아, 일로 와봐. 그래서 갔죠. 이렇게 딱 갔어요. 예, 갔더니 귓속말로 네 대가리를 저기다 쳐넣고 싶어. 이러는 거야. <laughs> 근데, 아, 아니, 나, 나, 나 대가리란 말 안 좋아해? 안 좋아해. 그 여학생 표현입니다. 그래서 너의 대가리를 저 펜에다 넣고 싶어. 내가 백 퍼센트 잘못했기 때문에 인정하지만 여러분 실외기를 거기에 머리를 넣으면요, 이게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예, 예. 예.